최첨단 스마트홈 환경을 완성하고 싶은 분들에게 딱 맞는 제품. 삼성전자 에스 사십삼 에프엠 칠공일 스마트모니터 M7 엠칠공에프는 뛰어난 화질과 편리한 사용성을 자랑합니다.
Artlist dot i o.
사십삼 인치 대형 화면은 선명한 포케이 유에이치디 해상도로 생생한 영상과 디테일을 그대로 전달하며 브이에이 패널과 십육 대 구 화면 비율로 몰입감을 높였습니다. 반응 속도와 조작이 간단하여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으며 무선 연결과 스마트 기능 덕분에 다양한 기기와의 연동이 간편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사용자들은 화질이 뛰어나고 화면이 크고 선명하다는 점에 매우 만족하며 이동이 가능하고 편리한 사용성에 대해 긍정적인 평가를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제품은 스마트 모니터 시장에서 최고의 선택이 될 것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